5.18에 대해서 제대로 공부한 사람들한테는 오래전부터서 제대로 된 평가들이 나왔죠. 그런데 5.18에 대해서 좀 턱없이 비난하는 사람들, 그런 자세는 전혀 달라진 것이 없다. 그렇게 보고 있고요. 또 국가에서도 정당한 평가를 제대로 하고 있다고 보지 않습니다. 지금 진상규명위원회 5년인가 활동이 끝났는데 이제 그것에 대해서도 미진하다. 그래가지고 여러 사람들로부터 비판을 받고 그러지 않습니까? 아마 이것은 아마 한국적인 정치적인 상황 때문에 그렇게 약간 혼돈이 있겠지만 이제 새로운 정부가 들어서면 5.18에 대한 정당한 평가와 정당한 대접이 이루어지지 않겠느냐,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한강 작가가 노벨상을 수상하게 됐고 그 주요 작품이 바로 5.18을 다룬 그런 책이었고, 그리고 또 12.3 계엄 후에 나타나는 응원봉을 들고 하는 그런 것들을 표현하는 방식으로는 나오기는 했지만 빛의 혁명이라고 하는 그 부분이 나왔었는데, 그 빛의 혁명은 바로 5.18 정신을 기준으로 삼겠다, 중심에 두고 생각하겠다, 이런 것으로 많이 이렇게 해석을 하였습니다. 특히 탄핵이 막아선 그날 밤에 죽은 자가 산 자를 살렸다. 이건 바로 그때 희생된 많은 분들의 그런 것들이 전 국민에게 이렇게 보내는 그런 메시지, 이런 것으로 받아들여지는 것을 본 바가 있습니다. 그러나 실질적으로 그때 항쟁에 참여했던 분들한테 대한 대우라든가 이런 것들은 아직 부족한 점이 많다, 이렇게 여겨집니다.